아, 이거요? 그냥 무반주로 하면 되나요?
예.
이거 뭐 어떻게?
어, 뭐든 좋습니다.
뭐 어떻게 준비하신 무반주로 그냥 없이 하고 가겠습니다.
예.
야, 이 로고송을 라이브로 이렇게 불러보긴 처음인데 <laughs> 무반주로.
예.
예.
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이 밤을 채우는 고운 별빛 같아. 아니 근데 진짜로 지금 널 만나서 도무지 우울할 시간조차 없는 걸. 아니 근데 진 아, Kiss the Radio 같이 듣자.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시작합니다. 약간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
아,
아, 맞아요.
네네.
맞아요, 맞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 저희가 방금 로고송에서 엠알을 뺀 게 아니라요. 여러분, 이건 라이브였습니다.
아이고, 그렇죠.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근데 진짜 이거 딱 들으니까 웃음이 탁 나오면서 긴장이 싹 풀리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아유.
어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다행이네요.
근데 사실 이 마지막 나레이션 부분은 제가 좀 약간 제가 진짜 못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성대모사를 진짜 못하거든요.
예. 예. 어,
네.
어.
네네네.
이거 성대모사예요.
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영케이님 성대, 성대모사 한 거예요?
예.
예?
아니 근데 진짜 데이식스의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키스 라디오
아, 그래.
아,
한다고 제가 한 열 번 정도를 했다가 그나마
진짜 전혀 몰랐어요. 네.
그런 것 같더라.
<laughs>
예, 그런 것 같더라. 어, 난 줄 알았네.
아, 예, 예. 아, 그래서 이게 하고서도
예. 언제 제가 녹음하고 왔는 줄 알았네요.
아, 그래서 참고를 많이 했는데 진짜 성대모사를 진짜 못해가지고.
<laughs> 어, 아,
진짜 못하는구나, 너.
예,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.
아, 왜냐면 상엽 씨가 진짜 그 색이 짙은
예.
예.
아티스트라고 또 볼 수 있겠죠.
어, 그렇죠.
그렇죠.
맞죠, 맞죠.
예.
근데 알고 들으시면 조금 보일 수 있어요. 한,
아,
그렇죠.
한, 한
그럼요.
예.
이 퍼센트 정도.
어, 전 줄 알았어요.
<laughs>
<laughs>
나도 처음에 헷갈렸어.
자, 좋습니다.